자, 한 가지 가정을 해보도록 할까요? 만약에 김치 프리미엄이 10%일 때 업비트나 빗썸에서 어떤 코인을 샀어요. A라는 코인을 산 다음에 그대로 바이낸스 이체했다가 다시 업비트나 빗썸으로 들고 와서 김프 10%를 먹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혹은 빗썸에서 테더를 김치 프리미엄 10%일 때 테더를 구매를 한 다음에 바이낸스에 가서 어떤 A라는 코인을 사서 다시 국내로 들고 오면은 김프 10% 이익을 챙겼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이 영상을 반드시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버그린입니다. 오늘은 한국 프리미엄, 즉 김치 프리미엄, 짧게 얘기해서 김프라고 하죠. 자, 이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기본적인 이야기를 하냐 그러실 텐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오해를 하고 계신 분도 많고, 그리고 김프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신 분도 되게 많습니다. 또 나중에 필요하신 분 있으면 영상 돌려보시면 되니까 지금 이렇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이 김프일 때 국내 시장이 과열됐다고 판단하고, 반대로 역프일 때는 해외 주도 상승으로 판단을 하지요. 자, 이건 이제 지금 같은 상승장일 때 좀 가능한 얘기고요. 뭐 하락 횡보장일 때는 좀 약간 다르게 해석해야 되는데 지금의 실정에 맞게 제가 이렇게 워딩을 쳐놨고요. 자, 그럼 이제 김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거래소 시세 대비 국내 거래소의 시세가 더 높은 경우이죠. 예를 들어서 해외 거래소에서의 비트코인 가격이 1억 원이라고 했을 때 국내 거래소의 비트코인 가격이 1억 1천만 원이라면 김프는 10%입니다. 즉 매수를 할 때, 국내 거래소에서 매수를 할 때요, 해외 거래소 대비 10% 손해를 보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역프리미엄, 역프라고 하죠. 이것은 해외 거래소 시세가 국내 거래소 시세보다 더 높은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해외 거래소의 비트코인 가격이 원화 환산 시 1억 1천만 원일 때 국내 거래소의 비트코인 가격이 1억 원이면, 그래서 역프리미엄이 10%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역프리미엄이 발생되는 걸 아마 잘 못 보셨을 거예요. 근데 과거에 발생을 했었고요. 사실 매수의 의지가 있었다, 마침 타이밍이. 그럴 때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당황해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역프리미엄 되면 왜 역프인가요 해서 그에 대해서 생각을 또 깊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자, 왜 그럴까 했을 때 또 우리 빼고 다 빠진 거 아니냐라는 또 두려움이 아마 역프리미엄일 때 약간 그런 공포로 다가가는 거지 않을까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왜 김프가 생기나, 사실 한 가지 원인이 아니고 되게 복합적이죠. 김프가 생기는 원인은 되게 복합적인데, 우선 한국 거래소의 원화 KRW 원화 기반으로 우리는 대부분 거래하죠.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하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업비트나 빗썸이 뭐 대부분이고, 업비트 빗썸 합쳐놓으면 뭐 90%, 95%가 넘어가니까요, 거래량이. 이제 보시면 이 업비트 거래창 한번 보십시오. 호가마다 있는 비트코인의 양을 보십시오.
이건 지금 많은 편이에요. 좀 김프 많이 쌓일 때 보면 여기가 텅텅 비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김프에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또 한번 김프가 생기면은 다른 알트코인들도 영향을 미치고요. 이것도 좀 하나의 요인인 것 같아요. 김프가 생기면 그 김프를 눌러줄 곳이 별로 없습니다. 개인의 달러 송금 제한, 이 외국환 거래법으로 인해서 개인 재정 거래를 통하여서 김프를 해소할 수 있는 규모가 되게 제한돼 있습니다. 뭐 할 사람들은 어떻게 어떻게 하긴 하는데 사실 그게 뭐 이렇게 정당한 케이스로 취급은 안 되지만 이게 정식 코스가 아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김프를 아무리 재정거래도 적고요. 그로 인한 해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또 과열시장 때 김프가 꺼지지 않고 계속 진행되는 게 또 그러한 이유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한 가지가 아니라 이거 외에도 되게 복합적인 원인이 되게 얽히고 설켜 있는 게 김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김프 차트 어떻게 보냐 했을 때 구글에 이렇게 김프라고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사이트가 뜹니다. 뭐 김프가도 있고 뭐 김치 프리미엄 뭐 다른 사이트도 많이 생겼더라고요. 뭐 전부 다 뭐 저랑 관련 없는 데지만 뭐 몇 가지 들어가서 보시면 김프가 보시면 업비트랑 바이낸스 마켓을 가격 비교를 해서 이렇게 김프를 나타내고 있죠. 지금 한 1% 정도 매우 낮아졌죠. 그리고 다른 사이트 보시면 김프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사이트마다 이 가격을 가지고 오는 이 주기도 좀 다르고 해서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좀 비슷하다, 얼추 비슷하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사이트 보시면 김프 이런 식으로 계산돼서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업비트 바이낸스 비교한 거 있지만 뭐 빗썸 바이낸스, 뭐 업비트 바이비트 거래소 해서 거래하는 이 비교하는 기준에 따라서 김프는 또 바뀔 수 있다. 요 점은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국 바이낸스 해외 거래소 가격 대비 업비트 국내 거래소의 가격 차이를 퍼센트로 환산하는 것이 김프이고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환율이 높아져서 김프가 올라간다라고들 얘기를 하세요. 근데 이거는 거짓된 정보입니다. 이미 환율은 해외 시세에서 국내 시세로 변환을 할 때 환율이 이미 적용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미 반영이 된 것이고, 하나 좀 예를 들어 볼게요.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시세가 예를 들어서 10만 달러인 경우 이 10만 달러 곱하기 현재 미국 원달러 환율이 1377원, 이거 계산했을 때 1억 3,770만 원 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근데 만약에 업비트 가격이 1억 5천일 경우에는 김프는 약 9%. 즉 환율이란 것은요, 이미 김프랑 비교할 때 해외 달러 시세 대비 국내로 환산할 때, 원화 환산할 때 이미 적용된 것입니다. 따라서 추가적 더 고려 대상은 아니다. 다시 정리해서 김프는 이 퍼센트를 정해놓고 한국 시세로 산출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시세가 다 나오고 해외 시세도 환율 해가지고 다 반영을 했고 두 개 놓고 봤을 때 이 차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김프다. 그 퍼센트를 얘기하는 것이 김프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리고 김프 계산 시 주의사항 두 번째, 코인 마켓캡 들어가시면 이렇게 통화를 고를 수 있는데 그중에 이제 KRW, 한국 원화를 찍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건 단순히 US 달러 국제 시세에서 환율만 곱한 것을 적용한 거기 때문에 실제 업비트나 빗썸 같이 김프가 높을 때 그 당시에 거래소의 가격을 반영을 안 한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로 들어가서 각각의 거래소의 실시간 가격을 따로 들어가서 봐주셔야 한다는 점. 그래서 이전에 뭐 historical 차트 볼 때 우리가 뭐 이 해당 코인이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뭐 비교해 놓은 것도 옛날에 한번 우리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이제 주의해야 될 부분이 이 국제 시세 기준으로 달러 기준으로 하면은 김프가 반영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김프 반영은 따로 해당 거래소 따로 들어가서 봐주셔야 되고, 뭐 상폐된 것 같은 경우는 이제 해당 당시에 그 달러 기준 또 환율 계산해서 해주는데 그때 김프를 더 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김프 보면 좀 안정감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기에는 리스크가 있다. 이제 본래 이제 코인 자체 시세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김프만 먹으려는 분들도 좀 일부 계셨어요, 과거에는. 근데 이것만 보면 안 되죠. 왜냐하면 코인 자체는 이걸 전부 다 포괄하기 때문이죠. 전부 다. 어떤 해당 코인을 뭐 매수를 했어요. 김프 차익을 위해서 뭐 매수를 했다면 그 해당 코인의 자체 시세에 대한 변동성도 같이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김프의 이 차익만 봐서는 안 된다. 그리고 통상 이 상승장 때 김프가 상승합니다. 과거 2017년, 18년 초까지 상승장, 21년, 그리고 최근 잠깐 반짝했었죠. 한 12%까지인가요? 10% 정도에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요 라인 있었는데요. 이거 보시면 과거 상승장 때 보면 김프가, 즉 한국에서 거래되는 코인의 가격이 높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김프가 생기면 이제 꼭대기다, 사이클 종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건 이제 섣부르게 판단하면은 상승장 초기에 내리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 10%대 정도 갔었던 건요. 여기 이렇게 라인 그어서 대충 보시면 자주 있었던 일이고요. 과거 17년, 21년 보시면 김프가 계속 쌓이면서 김프가 계속 올라가면서 상승장을 이끌었던 그 패턴이 있었기 때문에 잠깐 김프 반짝 이렇게 높게 떴다고 이제 끝났다 판단하면 그건 좀 너무 좀 잘못된 해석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랑 이제 연습 문제를 좀 몇 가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통해서 충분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를 이제 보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김프가 뭐 10%예요. 이런 상태에서 업비트나 빗썸에서 어떤 A란 코인을 매수한 상태에서 바이낸스로 가져갔다가 다시 그대로 업비트나 빗썸으로 해당 코인을 가지고 와봤자 어차피 이미 김프 10%를 주고 매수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 김프를 얻는 것은 없다. 수수료만 나간다. 전송 수수료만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국내 거래소, 특히 이제 빗썸 같은 경우는 테더나 USDC stable coin 거래가 되잖아요. 만약에 김프가 10%일 때 테더를 구매를 하고 그 테더를 바이낸스에 전송을 해서 어떤 A란 코인을 매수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그대로 빗썸으로 다시 끌고 왔어요. 그럼 김프가 생길까요? 더 추가적 김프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죠. 아까도 말씀했지만 원리는 똑같습니다. 앞에 얘기했던 거랑 이미 김프 10%일 때 테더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테더 안에 이미 내 프리미엄이 이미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을 이미 지불했기 때문에 이거는 추가적 김프를 얻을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빗썸 테더 마켓 보시면 거래량이 다른 코인 대비 비트코인보다 월등하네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 똑같은 시간에 제가 스냅샷 찍은 거고요. 테더 현재가는 1391원. 이제 매도 호가죠. 이제 매수 호가는 1390원. 네이버의 이제 매매 기준율, 달러 매매 기준율 쳐보면 1377원이에요. 약간 더 높죠. 이것도 역시 어떻게 보면 이제 테더에도 김프가 녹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연습을 좀 더 해볼게요. 자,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빗썸에서 어떤 A라는 코인을 샀어요. 근데 바이낸스로 옮긴 다음에 또 바이낸스에서 개인 지갑으로 옮겼어요. 그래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김프 10%인 상태에서 이미 매수를 했다면 그냥 그거 그대로 간다. 이해 가셨죠? 예. 그러니까 이미 간단하게 생각해서 김프 10%일 때 매수를 했다면 그냥 프리미엄 주고 이미 매수했기 때문에 끝나버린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반대로 해외 거래소에서 이제 이건 약간 좀 응용편인데, 자, 이건 이미 이제 내가 A라는 코인을 이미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김프가 A라는 코인을 김프 0%일 때 이미 매수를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 보니까 업비트 빗썸 보니까 바이낸스 시세 대비 한 10% 높아요. 김프가 10%예요. 자, 그러면 A라는 코인을 바이낸스에서 팔아서 USDT로 가져버리면 김프를 챙길 수 있을까요? 못 챙기죠. 바이낸스에서는 안 되죠. 어디 팔아야 되나요? 업비트나 빗썸에 옮겨가지고 팔아야지 이 김프 10%를 추가로도 챙길 수 있다는 점. 그래서 테더로 바꾼 다음에, 아니면 USDC 이런 걸 바꾼 다음에 요거를 지갑에 넣어놓으면 되나? 그럼 이제 여기 업비트나 빗썸에 팔아야 김프를 챙기기 때문에 이건 이제 관련 없는 거죠. 단순히 이거는 그냥 매도한 거밖에 안 된다. 또 하나 더, 이건 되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인데, 이제 김프 매매하다가 이제 꼬이는 사례가 하나 이제 발생하는 게 이런 거죠. 해외 거래소에 A라는 사람이 있어요. A라는 사람이 있는데 국내 거래소에 B라는 사람이 있어요. 자, A 거래소의 사람은 바이낸스를 거래하고 B라는 사람은 업비트나 빗썸 이런 걸 이제 거래를 해요. A라는 사람이 여기 이제 업비트나 빗썸 국내 김프 10%일 때 어떤 C라는 코인을 바이낸스에서 업비트로 아니면 뭐 빗썸으로 전송을 해요. 김프를 먹기 위해서. 자, 그럼 이게 가능할까요? 정답은 no입니다. 안 됩니다. 왜? 이 바이낸스의 명의, 여기는 이제 A라는 사람, 업비트 빗썸의 명의는 B라는 사람이죠. 명의가 다릅니다. 이거는 명의가 다른 사람에게 이체를 한 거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되면 많이 꼬입니다. 트래블 룰과 KYC 때문에 많이 꼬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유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큰 금액이면 그냥 돈을 줘버린 거잖아요. 이것도 세금 관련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년에 세금 시행이지 않냐 그러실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내년 세금 시행 양도차익에 대한 거 이야기고요. 이거는 내년 세금 시행 상관없이 이거는 이제 돈을 큰 돈이 오고 가면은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되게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김프를 위해서 이렇게 자금 돌리는 게 워낙 차단돼 있기 때문에 많이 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건 과거에 했던 건데 해외 거래소 뭐 이런 바이낸스나 아무튼 뭐 다른 거래소 이런 데서 카드가 지원되는 게 있어요. 카드 결제. 카드로 코인을 살 수 있는 게 이제 지원되는 곳이 몇 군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긁어요. 카드 결제로 긁어가지고 코인을 사요. 그럼 국내 거래소의 김프가 뭐 10%, 20%일 때 이쪽을 끌고 와가지고 팔아버리면 그만큼 이익을 챙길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 다 막혀 있는 상태죠. 2018년 이후 뭐 은행과 카드 사이가 다 해가지고 막혀 있는 상태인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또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지금 다 막혀 있는 상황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거 할 때도 리스크가 되게 커요. 왜냐하면 카드 결제할 때 이 카드 수수료가 장난 아니거든요. 이런 과정에서. 그럼 그 카드 수수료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이 코인을 이체하는 동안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프만 볼 게 아니라 코인 자체 시세의 변동도 견뎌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김프 차익이 코인 시세의 변동을 거의 덮을 정도로 커야 돼요. 게다가 카드 수수료까지 커버를 해야 되니까 그만 김프가 아주 커야지 조금 얻을 수 있다. 근데 이것도 지금 거의 다 차단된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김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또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로 질문 주시면 다음에 또 추가적 영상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구독을 누르셔도 알람이 뜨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클릭하셔서 전체 알람을 해놓으시면 또 보다 다양한 영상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알찬 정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